아니, 아니요. 아이, 저기, 규성만님, 그, 너, 너무 뭐, 뭐, 그러지 마세요. 절대 아니에요. 사람이, 사람이 다른 거보다도, 어? 그 사람을 힐난하고 비난하는 거고 또, 비난하는 걸로, 비판이 아니라 막 힐난하고 비난한다. 이래서는 안 좋은 거지만, 그래도 칭, 칭찬도 있잖아요. 진심으로 마다, 마음에 와닿는 칭찬은 서로 간에 해줘야 돼요. 그게 또 이 사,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힘이고, 바이타민이고, 어? 어떤 에너지원인 것 같아요. 그건 맞아요. 서로서로 이쁜 모습, 서로서로 괜찮은 모습은 우리가 이정식 큰형님이나 우리 규성만님이나, 그죠? 우리, 어, 오늘 안 들어오셨네. 문영지경님이나 초코랑님이나 배웠으면 좋- 아, 그리고 내가 물론 댓글을 남겨드렸어요. 네, 우리 초코랑님이 제 영상에 찾아오셔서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음. 그리고 저기 뭐야, 이정식 큰형님, 음, 큰형님 아실 거예요. 네, 큰형님 좀 말씀 말맞다나 어저께 방송에 그 들어갔었습니다. 농촌사랑에. 아시죠, 이정식 큰형님? 우리 저기 이정식 큰형님 그 제 댓글을 못 봤습니까? 아니면은 모른 채 했습니까? 난 그것이, 그것이 알고 싶다. <laughs> 그걸 좀, 그걸 좀 보시면 돼. 이정식 큰형님, 진실을 밝혀주세요. 창국티비한테. 네. 앞으로라도, 앞으로라도 제가 어저께 뭐, 어, 투명인간 치고 비슷하게 당했지만은, 그래도 우리 큰형님하고 이정식 큰형님하고 약속한 대로 한 달에 한 두어 번 정도, 한두 번 정도 가서 뭐 저를, 어, 아는 척 해주시던 아는 걸 떠나서 제가, 어, 인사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에 한 두 번에서 한 번 정도는. 네. 저 큰형님과 먼저 통화를 했을 때 제가, 어, 뱉은 말이 있기 때문에 그걸 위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아, 참 그래요. 그러니까 아까 채널 A하고 엠비씨하고 보도된 내용 이 부분을 좀 보셨잖아요. 우리 규성마님이 또 맴이 많이 좀 이렇게 아프시고 찢어질, 찢어지실 거예요. 네, 그 댓글을 좀 보시면은 이렇게 놔둬서는 안 된다는 거 좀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 유튜브에 그 뭐 제가 자주 언급하는 백운기, 백운기 씨, 백운기 앵커의 그 정치 본색 있잖아요. 거기에서 며칠 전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이제 비교했던 부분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여기도 이제 두 앵커가 등장을 합니다. 각 다른 방송사, 어? 앵커가 등장을 하는데, 어, 앵커가, 어, 그 뉴스를 진행하는 앵커가 이렇게 자기의 그 발언을 있잖아요. 원고가 아니라 발언을 자기의 그 어떤 생각대로 쏟아내는 거는 극히 드문, 드물다라고 하죠. 드물, 드물거든요. 그때 그, 음, 저기, 어, 바이든 날리면 보도해서 얼마 전에 그 자택하고, 그 다음에 그 엠비씨 데스크까지 압수수색을 또 했잖아요. 그때 그 당일에 그 방송에서 했던 그 앵커, 그 각 채널을 이끌어가는 앵커가 했던 얘기가, 어, 여기 그 백운기의 정치봉쇄에서 발췌한 영상이 있습니다. 그것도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 아, 그래도, 음, 언론의 재갈을 물려놓고 권력자, 어? 눈치만 보기 바쁜 언론의 언론인 다운 언론의 행태를 안 보이는 이 속에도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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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생각이 좀 있는, 그래도 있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데 그래도 희망이 있지 라는 거를 조금, 조금 느끼실 것 같아요. 한번 보실게요. 그것도, 이것도 영상이거든요. 어, 저기, 유튜브 백운기 정치본색 여기에서, 어, 발췌된 영상입니다. 그때 그 압수수색하고, 어, 속옷까지 빤스까지 들여봤다는 그때 그날, 그날 있었던 그 내용이군요. 자, 요, 여기 보면 조금 찾아야 되니까.
한 명도 아니고 두 명이나 앵커가 현 상황에 대해서 자신의 입장을, 언론에 대한 입장을 밝히는 유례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여기 바로 나올 거예요. 한번 보세요.
참 유례없는 일들 많이 일어납니다. 엠비씨 앵커가 그랬고 제이티비씨 앵커가 그랬는데 한번 들어보시죠.
케이비에스 앵커 출신이죠? 백운기 씨가. 자, 보세요.
네, 지난주 민주노총의 일박 이일 집회. 물론 경찰이 금지한 시간까지 집회가 이어졌고 일부 무질서한 모습에 눈살을 찌푸렸을 시민들도 있었을 겁니다.
케이티비씨 여덟 시 뉴스를 진행하는 메인 앵커입니다. 보세요.
이는 물론 민주노총도 반성해야 할 모습입니다. 그러나 일부의 무질서를 이유로 대통령은 권력에 항의하는 목소리에 강경 대응을 천명했고, 여당에서는 헌법상 자유인 집회와 시위의 자유까지 제한하려고 한다면, 물론 지금도 심야 집회를 상황에 따라 금지할 수는 있지만 아예 법으로 못하게 못 박는 것은 완전히 차원이 다른 일입니다.
전전실지도 없던, 없던 상황이었습니다.
따지고 보면 국정농단 농단 당시 윤석열 특검 검사가 권력에 굴하지 않고 일할 수 있게 된 것도 매주 토요일마다 밤늦게까지 광화문에 모였던 그 수많은 촛불들 덕택이었을 겁니다.
저기 어디에 우리 이정식 큰형님, 우리 규성만님 계셨을 거고, 저 또한 있었습니다.
대통령이 아마 가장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 자유일 겁니다. 자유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권력의 자유가 아닌 권력으로부터의 자유여야 합니다.
제가 천구백구십오 년 엠비씨에서 기자로 일한 이후 뉴스룸에 경찰이 들어온 장면을 저는 오늘 처음 봤습니다.
자, 이제 엠비씨입니다. 성장경.
둘러만 보고 돌아갔다곤 하지만 언론사의 취재 공간에 수사 인력이 들어오는 것 자체가 충격이었습니다. 무슨 불가침의 성역은 아니겠지만 뉴스룸은 온갖 민감한 취재 자료가 밀집되어 있는 곳이고 수많은 취재원들의 개인정보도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공권력으로부터 철저히 보호돼야 할 공간입니다.
아유, 저기 기사 나누는 중에 우리 문경지 의원님 들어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존경합니다.
그래서 심지어 서슬퍼렇던 군사정권 때도 언론사의 취재 공간만큼은 함부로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이장님 참 그 저런 모습을요 두 번이나 연속 보고.
엠비씨, 아까 성장경 기자, 저는, 저는 엠비씨를 뭐 중점적으로 어떤 상황에서 보잖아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많이 보실 거고. 음? 아까 그 엠비씨 그 성장경 앵커도 그런 말을 하잖아요. 그죠? 하고, 자유란, 그죠? 권력자로부터의 국민들이 느끼는 자유가 진정한 자유라고. 우리 개인 대 개인 있잖아요. 제가 예전에 그 윤리 선생님 들었던 그 부분이 기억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규성만 님이, 우리 문경지교님이, 민들레님이, 그다음 우리 이정식 큰형님이 본인들이 생각하시는, 당신들이 생각하시는 자유란, 본인들의 자유란 어떤 걸까요? 어떤 겁니까? 강창국티비의 창국티비가 제가 느끼는, 저만의, 제가 느끼는 자유란 어떤 걸까요? 쉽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내가 누릴 수 있는 자유란 상대방, 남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 범위 내까지가 내 자유다. 맞지 않을까요? 자기만 자유만 누린, 누린다고 자유입니까? 상대방들도, 그죠? 자유, 자유라고 느껴야 되잖아요. 내 자유를 침해받고 그게 아니라 상대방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 그 한도 내까지가 나의 자유다. 우리 한번 자유의 의미에 대해서도 제가 이 두 앵커의 오늘 방송 준비하면서 두 앵커의 이 부분을 들으면서 있잖아요. 맨날 자유, 민주주의, 꼭 민주주의 앞에 자유를 붙이잖아요. 그보다 말로써 그보다 환상인 게 어딨어? 민주주의. 국가의 주인은 국민. 거기다 그 국민이 자유까지 가지네? 그죠? 자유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 국회, 미국 의회에 가서도 자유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 마흔세 번을 자유민주주의라고 짓거렸대요. 응? 그 의미나 제도를 아는지. 그렇잖아요.
자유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 외치는 그분께 말씀을 좀 드립니다. 당신이 누릴 수 있는 자유는 당신을 뽑아준 민주주의의 국민의, 국민의, 국민이 주인인 그 국민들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 한도, 아니 그 자유를 더 자유롭게, 더 행복하게 하는 데까지의 그 침해하지 않는 한도까지가 당신의 자유입니다. 그렇잖아요. 창국티비 시사논조는 이 말로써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현명하신 우리 창국티비 시사정론SHOW 우리 가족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문경지, 아니 근데 우리 문경지 의원님, 우리 문경지님은 지금 한 며칠 사이에 그 저기 있잖아요. 우리 그, 어, 그, 그, 아, 닉네임은 아니고 그 뭐야, 그, 이 안에 그 카테고리 안에, 어? 푸사 프로필 사진이 그냥 한 세 번을 바뀐, 한 두 번, 세 번 바뀐 것 같아요. 맞나요? 아니면 다른 문경지 의원님이신가요? 맞잖아. 제가 아는 그 문경지 의원님 맞으시죠? 아유, 푸사만 바꾸시는데 아주 그냥 아주 맞들이셨나 봐. 그래요. 그런 식에서 작은 행복을 찾아도 괜찮아요. 네. 규성만님 아까 제가 그, 저 해준 대로 창국맘, 창국맘 한번 제이의, 음? 제이의 닉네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창국티비의 이게 홍보도 되면서, 그죠? 아니면 창국티비 맘도, 아우, 금, 금상첨화지. <laughs> 제 농담입니다. 어. 하도 세상이 그냥 헛헛하게 해서. <laughs> 아니, 모든, 아니, 어째도 제타존스님 장독지에 숨으셨나봐. 아니, 제타존스, <laughs> 좀, 제타존스 그 양반이 개인적으로 조금 저긴데, 좀 숫기가 없어요. 숫기가 없으세요. <laughs> 숫기가 없으세요. 이정식 아버님은, 아버지 저기, 큰형님은 도대체가 그냥, 어. 들어온 분들 진짜 세세, 아니, 무슨 스토커도 아니시고, 그냥 세세 그냥 아주 그냥. <laughs> 재밌으셔, 재밌으셔. 좋아요. 이렇게 해서 진짜 지금 창국티비 가족 서로 서로하네. 어? 어, 우리 이정식 큰형님도 그 마음 아니야. 갑자기 또 하니까 뭐 채팅하다가 방송 보다가 그죠? 어? 또 무슨 일이 있는지 하고 이렇게 안부 물어봐 주시고 그, 그, 자기 큰 오라버니 그 마음, 아유, 애절한 마음. 그러니까 우리 다른 가족님들 있잖아요. 그 마음을 그냥 곡해해가지고 음이 창국티비 오니까 뭐 이상한 스토커가 있나 이러지 마시고 좀 이렇게 받아주고 서로 간에 진짜 어? 뭐 친오라버니만 친오라버니입니까? 친여동생만 친여동생이에요? 우리 창국티비의 이 큰 저기에서 응? 아, 나중에 진짜 동접자 창국티비 이천 명 삼천 명 할 때 어떻게 하려 그래. 그때 가서 또 아는 체 안 해준다고 어? 한 달 내내 이름 한번 안 부르네. 저 새끼 저 배불렀네. 어?
내가 지어티게 좀, 어? 그, 저기, 실시간 방송하는데 그나마, 이거, 그 댓글창에, 어, 안 들어오고 지 혼자 떠버리면, 어? 누가 보면 정신병자 그럴까봐 들어와주고 했는데, 지금 한 천 명, 이천 명 들어온다고, 아는 체도 안 하고, 저 새끼 저거. 그러지 마시고, 지금 우리 창국대 우리 가족분들 있잖아요. 그죠? 우리 문경지교님, 우리 이정식 큰형님, 우리 규성, 규성맘님, 나이스님, 사랑님, 제타돈수님, 그렇죠? 포스엔진님, 민들레님, 하센네님, 기타 등등. 우리가 최대 시청자가, 아, 동접자가 열네 명, 아, 열네 명, 열세 명밖에 안 돼요, 지금은. 응? 그러니까 지금 이때 진짜 가족과 같이 끈끈하게. 우리 혁명 멤버라니까 창국티비의 그 오프라 인프라 레터맨쇼를 넘어서는, 그죠? 저는 먼저 죄송하지만은, 저는 먼저 저기 그 김어준 그 털보 공장, 나 그거부터 난 저기 넘고 싶어. 아니, 넘을 거야. 어? 제 목표는. 그런 다음에 저기 오프라 인프라하고 저 레터맨. 그렇죠? 어. 그때 가서는 어떻게 할까? 그때 가서는. 어? 이 창국티비의 우리 혁명 멤버들이, 어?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 진보적 보수주의자들 우리들 있잖아요. 는 아 서로 간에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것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진짜로. 응? 그러면서도 그냥 어? 조금 잘 되면은 저기 하고. 그래서 사실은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저 외국의 교포분들 지금 약 외국에 그러니까 사방 미주부터 미국, 일본, 기저 동남아 쪽 이쪽에 분포해 있는 우리 재외 동포, 동포님들이 동포님들이 칠백육십만 명입니다. 음? 칠백육십만 명이에요. 거의 뭐 서울 인구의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까지 되는 부분이 세계 도처에 살고 계셔요. 우리 교포분들이. 특히 아시잖아요, 요번에. 응? 일본을, 응? 찍기 위해서, 그죠? 삼 박 사 일을 비행기 타고 차 몰고 와가지고 투표했는데, 그렇죠? 그 어떤, 어떤 모질한 인간이, 어? 저쪽하고 딱 단일하면서 후보자 사퇴 딱 해버려가지고, 그렇죠? 그 모질라는 거 알, 알 거예요. 응? 그런 부분이에요. 근데 그건 맞아요. 진짜로 그게 있어요. 응? 저들은, 어? 우리 뭐 상대진이 그, 그 저기 저, 저 소위 말해서 지금 어? 보수주의라고 일컫는, 저희가 말할 때는 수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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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구 보수주의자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잖아요. 응? 그네들은 비상식이라도, 그죠? 상식이려니 하면서 세뇌시켜가면서 우겨가면서 뭉쳐요. 응?
근데 우리는 그렇지가 않아. 어? 김구 선생님도 평생을 일본과 싸우면서 상해 임시정부까지 하면서 주석자리에 있으면서 하면서 있잖아요. 그렇게 목숨을 내놓고 독립운동을 주도했던 그 양반이 어떻게 보면 그 망명정부에서 있잖아요. 아, 대통령이잖아. 임금이잖아. 근데 대접도 못, 못 받고 해방되고 난 다음에 개인 자격으로 귀국을 했습니다. 그러다 어떻게 됐어요? 야, 갈라지면 안 된다, 갈라지면 안 된다, 남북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북한까지 갔다가 김일성 만나고 막 이런 와중에 있잖아요. 자기 측근이야. 마르는 안두희. 거기에 총 맞아가다 가셨잖아. 응? 김구 선생님께서 생전에 하셨던 말 뭡니까? 나에게 총알 한 발이 되는 총을 준다면은 저 일본 천황도 아니요. 어? 저 일본 앞제비도 아니요. 내부의 변절자, 배신자를 처단하겠다. 뼈가 있는 말 아닐까요? 언중유골. 응? 근데 그런 것 같아. 가만히 이렇게 역사의 흐름하고 이렇게 보면 있잖아요. 아니, 힘을, 힘을 다 지쳐있는데 힘을 진짜 모으고 모으고 모으고도 저, 적인데 그렇잖아요. 아니, 서로 간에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왜 그러는지. 어? 그렇게 좀 안 했으면 좋겠어, 진짜. 근데 역사로도 그렇잖아요. 아니, 그애들이 저기 뭐야, 저 수구 보수 집단들이 그랬다면요. 진보는 지들끼리 싸우다가 깽판 나는 거야. 끝나. 참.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오로지, 오로지 자신의 행복과 편리함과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의, 어? 우리 대, 국, 대한민국 대부분의 선량한 국민들을 위해서 있잖아요. 좀 살신성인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그렇게 좀 서로 간에 봐줬으면 좋겠어. 그러면서 좀 이 난국을 빨리 좀 타개 좀 했으면 좋겠어. 빨리. 어? 아니, 총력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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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금방 갈 거를 이렇게 이렇게 하는, 야, 너는 이렇게 하냐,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할 거야. 아직 이렇게 이렇게 할 단계도 아니야. 이러고들 있으니. 응? 아, 진짜 우리 창국티비 우리 가족님들 있잖아요. 죄송합니다. 제가 좀 이렇게, 아, 좀 이렇게, 좀, 좀, 아, 욱은 아닌데, 좀 급하게 흥분했다가, 또 급하게 이게, 그러니까 뭐 조울증 그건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이게 속에 있는 말을 이게 담아두지를 못해요. 응? 그러니까 나가의 행동을 있잖아. 이게 담아두지를 못해. 응? 진짜로.
그렇잖아. 답답하잖아. 그런 속에서 우리 민주시민들, 우리 국민들은 지쳐가 계속. 아유, 저기 또 지랄이네. 그래서 우리 더불어민주당 우리 이재명 대표께서 나섰잖아요. 어? 유월 삼일 부산잖아요. 엄청나게 더웠어요. 물론 여기 서울하고 경기도도 더웠지만은 어, 진짜 더웠어요. 응? 우리의 마음을 알고 했기 때문에 이제 하시잖아. 그 택배대 가셔가지고 명연설 하시고 자갈치 시장에 가면서. 근데 제가 에피소드 말씀드리면 있잖아요. 그, 그 상인들 중에 있지만은 거기에 그, 그 부산말 쓰고 하는 그 자갈치 그 상인 중에 있잖아요. 야, 이재명 네가 왜 왔냐면서 지랄 연병도 떠는 것도 많았어요. 응? 뒷이야기입니다. 아직까지도 응? 그렇게 생각하는 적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있잖아요. 부산에서 그저께 해양오염수 반대 그 행사 제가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편집해서 이재명 티비에서 제공한 거 또 그것도 해드렸잖아. 근데 그분들이 있잖아요. 그분들이 그분들이 전에는 그 저기 그, 그 이재명을 아니 이제 저기 뭐 이거 저 윤석열을 윤석열 정부를 현 정부를 지지했던 사람들이에요. 어? 당장 뭐 이렇게 물 올린다 그러니까 당장 저게 뭐예요? 횟집 안 되지. 수산업 생선들 누가 누가 사 먹겠어? 마음 같아요. 그렇잖아요. 아니 찍기는 대통령 자기를 그렇게 만들어 놓고, 아니 왜 그 뒤치거리 해결을 왜 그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한테 해달라 그래? 아 나 그거 아 나 그거 보고 전 있잖아 진짜. 아휴, 제가 거기까지만 말씀드릴게. 우리 또 우리 이정식 큰형님하고 저기 뭐야 어, 우리 규성마님 또 이렇게 하고 문경준님 보시면 또 이게 확 올라온다. 아 저는 급하게 올라와요. 어 있는 대로 표현하기 때문에 그랬었어요 진짜. 어? 응? 제가 그랬잖아요. 바보의 진실은 그 어떤 창이나 칼보다도 무섭다라고. 무서워요. 바보 새끼가 알고 있는 진실은 그 진, 그놈 입장에서는 진실이에요, 진실. 어떤 거 다 거짓인 거예요. 응? 그런 바보를 누가 만들었으며. 그렇잖아요. 어? 우리가 좀 일반에 좀 한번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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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생각들, 좀 반성들. 아니, 남 탓이 아니라, 아이, 저런 거, 저런 거, 저런 걸 찍었던, 어, 그 이찌기들이, 이찌기들이, 그런 게 편한 말이야, 그냥 편한 말. 어차피 찍어가지고 됐잖아. 지금 나라가 일 년 만에 그냥 십 년을 퇴보해버렸잖아. 그렇잖아요.
아, 남 탓, 아, 그러니까 다 어차피 찍은 걸 어떻게 할 거야, 찍은 거를. 응? 빨리 이걸 원상복귀 시키는 그런 힘을 모을, 모을 때, 때잖아요. 그렇잖아요. 응? 저는 창국티비 시사논서 저는 있잖아요, 여러분. 응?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때 백운기 정치문세 지금 한 삼십칠만 구독자거든요. 뭐 지금 정어리 떼 모집한다고 난리예요. 에? 유튜버들이 그 저 진보 유튜브를 보는 그 유저들이 많이 빠져나갔대요. 그 마음을 왜 몰라? 그, 그걸 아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뭘 왜 그래? 왜 그래요? 말로는 맨날 못한다 못한다 뭐한다 아 이거 못한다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해가지고 어? 용기 있게 저기 해가지고 올바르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사십구 등 오십 등짜리가 어? 이십 등 갈라 그러면은 누구한테 자문을 구하고 누구한테 저기를 해야 돼요? 어? 상위권 십 등 안에 있는 애한테 가서 물어보고 해야지. 사십구 등 오십 등이 지들끼리 머리 맞대고 한다고. 야 다음 시험 문제 좀 한번 족보 좀 한번 줘봐봐. 어, 그래야 사십구 등 오십에서 번호만 바뀌, 아 등수만 또 바뀌는 거야. 야 감성봐. 야 나 저번에는 네가 오십 등인데 내가 이번에 꼴등했네. 아유 상위권에 가고 싶면 사십구 등 오십, 오십 등이 그렇잖아요. 아 이십 등 이, 저기 어, 그 안에 드는 애한테 가서 물어보고 뭐하고 어 걔들의 장점이 뭔지 어떻게 성적이 잘 나오는지 어 캐치하고 그걸 자기 거로 만들고 방법을 좀 체득하고 이래야지 되잖아. 그렇잖아요. 응? 응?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진짜로 우리 창국티비 가족 여러분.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내가 있는 여러분들이 있는 그 각자 그, 그, 그 패턴에서 그렇잖아요. 이제는 말로만 아니라 행동을 하면 보일 때라고. 그렇죠? 응? 김대중 전 대통령도 말씀하셨잖아요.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양심이 아니라고. 응? 응? 진짜로. 우리 지금 봐봐. 이 댓글에서 이게, 아, 지금이야 내가 우리 또 우리 최대 동시 시청자 더, 동접자분들이 어, 최대 뭐 열네 명, 열다섯 명밖에 안 되니까 이게 딱 보잖아, 이렇게. 이 댓글만 이렇게 논하는 거 봤을 때 우리 나이, 저 이정식님하고 우리 저기 그 뭡니까, 어, 저기 규성맘님하고, 어? 또 뭐 다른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의 나, 솔직한 얘기로 이, 이 댓글만 이게 딱 봤을 때 있잖아. 어? 이정식님이나 저기 뭐 규성맘님이나 어? 누가 육십 대 이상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하실 수 있어요? 응? 없어요. 아니 어찌나 이렇게 센스 있게 하시는지 또 왜 이렇게 그거 젊은 거 십 대들이나 삐질만 우리 이정식 형님 왜 이렇게 잘 삐지시는지 어?
왜 이렇게 잘 지시지? 혼자 오해했다가 혼자 그냥 뭐 그냥 창국티비한테 막 인격까지 논했다가 나중에도 또 빠른 사과. 아, 아유, 그것도 배울 점이야. 어? 어? 누구는 사과라는 거 뒤지게 안 하고 개 시켜가지고, 그죠? 개사과. 어? 어? 지가 기르던 어, 개하고 사과 딱 놓고 사과했다고 개사과 이 개새. 그죠? 어? 그런 점에서 뭐 딱 있잖아. 어? 이거예요. 아니 십 대가 이십 대가 있잖아요. 지금 저기 지금도 경로당은 저기 어 저기 칠십 대 이하, 칠십오 세 이하는 받아주지도 않는다며. 가서 주, 주전자 심부름하고 차 심부름 해야 되니까. 지금 그래도 팔십 한 오 세나 칠 세나 한 요즘 돼야지. 아예 그래도 좀 아, 아, 이제 앉아있을 여기지. 어? 그 이하는 눈치 보인대요. 어? 그런 세상이잖아. 만약에 한 달 정도만 있잖아요. 한 달 정도만 이십 대가 그 아이가 어 이제 어우 또 막 그러지 마세요. 오해하지 마세요. 어, 어르신들 폄하하는 게 아니라 저는 이 그 저기 어, 단지 생물학적인 보이는 그 몸에 대한 나이가 그게 아니라 저는 이 정신에 대한 나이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 말씀을 비유를 좀 드리는 거예요. 오해하지들 마세요. 이십 대가 한 한 달간만 동네 아파트에 있는 그 노인정, 어? 노인복지관 거기 한번 매일매일 가봐요. 한, 한 달간만. 자기도 모르게 신압으로 있잖아요. 행동이라든가 말투라든가 완전히는 아니겠지만은 그 어르신들의